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전국노래자랑을 무대로 열풍을 일으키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멋진 목소리와 절정의 외모로 이찬원은 매우 인상적인 공연을 펼쳤다. MC 김신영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이찬원의 무대를 오랫동안 기다려왔다고 말했다. 특히 이찬원이 방송에서 선보인 노래는 곧 발매될 자신의 앨범에 수록된 곡이다. 이찬원이 작곡한 곡입니다. 유명 뮤지션들은 이 작품을 높이 평가했고 가수 임영웅마저 이찬원의 이 곡을 사들이고 싶어했다. 이찬원의 재능 있는 목소리와 그가 직접 작곡한 독창적인 노래가 어우러져 관객들의 마음을 강하게 사로잡았다. 이찬원은 감성 보컬뿐 아니라 뛰어난 작곡 실력을 자랑한다. 이것은 확실히 그의 음악 경력의 전환점이며 앞으로의 밝은 전망을 열어준다. 전국노래자랑 무대에서 대성공을 거둔 뒤 이찬원의 미래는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하고 흥미진진할 전망이다. 팬들은 그가 조만간 새로운 음악 작품을 선보이고 들을 수 있기를 고대하고 있다. 트로트계의 촉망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전국노래자랑에서 기량을 뽐냈다. 전국노래자랑 무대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이찬원은 순식간에 대중의 관심을 초점이 되었고 음악 전문가들로부터 폭넓은 인정을 받았다. 관객도 업계 사람도 그의 재능과 노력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찬원은 어려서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추구하며 노래와 작곡 실력을 수년간 쌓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 대회를 통해 그는 자신의 주목할 만함을 확인하고 음악을 꿈꾸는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줄 기회를 가졌다. 이찬원의 곧 발매될 앨범은 그의 경력의 중요한 이정표로 기대된다. 이 앨범의 수록곡들은 그의 개인적이고 심혈을 기울이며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뛰어난 작곡 능력으로 이찬원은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유망한 음악가임을 입증했다. 유명 뮤지션들의 높은 평가와 가수 임영웅의 관심은 이찬원이 작곡한 곡이 잠재력이 크다는 것을 증명했고 음악 시장에서 히트를 칠 수 있었다. 이찬원은 가수뿐만 아니라 카리스마 넘치는 비주얼과 무대에서의 활발한 연주력을 갖춘 종합 아티스트이다.